좀 지원을 했는데 못하면 아, 나 왜 이러고 있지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. 무빙을 좀 복잡하게 하라고? 무빙을 복잡하게 하라는 게 뭐야? 벽 타는 거 하잖아. 더 해야 돼? 변칙, 아, 좌우 좌우 좌삼삼 우삼삼 이런 거? 좌우 좌 우자자 좌자 우우우 좌우 앉았다 일어났다 이런 거? 바닥 쓸기 무빙 이런 걸 봐야 되나? 어, 와리가리 무빙. 어, <laughs> 오케이. 아, 정신없어. 아, 정신없어. 아, 정신없어. 바닥 쓸기. W를 사용하지 않아요. 비틀비틀 어려움. <laughs> 아, 나 이거 봤어. 산에서 준내 빨리 내려오는 아저씨가. 어.
장점, 나를 못 맞춤. 단점, 내가 머리 아픔.
어, 그니까 이거 나 멀미나는 거 아니야? 토하는 거 아니야? 자, 맨 처음에 자, 와리가리 무빙을 해보겠습니다. 와리가리 무빙. W를 누른 상태에서 이거 <laughs> 이거라고? <laughs> 야, 정신없어! 야, 정신없어! 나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... 어? 이러면 안 되잖아. 야, 내, 야, 내가 어디인지 모르는데? 너무 세게 했다고? 이렇게? 이런 보보봉 누르면 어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바닥 쓸기 무빙. 아, 오, 오, 오. 아, 그러면서 옆으로, 아, 이거구나. 아, 그러네. 옆으로 가는 거네. 그러면서 맞으면 좋고 아니면 말고. 자, 마지막에 제일 어려운 에이에스디. 살살 하라고? 살 세게, 키보드가 부술 정도로 세게 하라 그러던데? 에이더블유디. 와, 정신없긴 하겠다. 어, 에이에스디, 오, mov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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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 갔다. 에이더블유디, 에이더블유디, 오, 어, 지그지그, 오, 왔다 갔다, 왼쪽, 오, 우사, 좌사, 앉았다, 일어났다, 앉았다, 일어났다. 오호, 나 잡아봐라, 어딨게, 류지용, 에헤. 이거 훈련장에 같이 못 들어가나? 나 아까 루시우 무빙 한번 보여주고 싶은데, 치킨쿤한테. 어, 감블러나?
제- 제가 한번 볼게요.
들어가?
저기 아마 지금 피드백 중인 듯?
제, 제가 잠깐만요.
음.
드릴게요.
보여줄게.
저도 봄. 나도 초대 좀.
어, 봐봐봐. 이걸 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세 가지가 있어.
자, 잘 봐.
네.
나 있다. 간다. 여기, 여기서 보여줄게. 잘 봐.
네.
네, 헤드 헤드 맞출게요 제가.
어, 맞춰봐, 맞춰봐. 자, 여기서 이게 라인 이렇게 있잖아.
어.
자, 일 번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이게 일 번이야. 초급용.
오케이.
맞춰봐.
오!
오, 느낌 있지?
야, 잠깐만.
어, 뭔데 뭔데 뭔데?
어, 그치, 그치?
어, 뭔데?
야, 잠깐만. 머리, 머리 잘 흔드는데? 머리 잘
좀 달라, 좀 달라?
뭔데?
흔드는데?
어.
예, 잘라, 달라요, 달라요, 달라요.
좀 달라? 자,
어.
어,
어, 지금 머리 잘 피함, 머리 잘 피함, 머리 잘 피함.
어, 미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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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어.
미쳤어, 미쳤어? 자, 이거는 진짜가 아니야.
아, 미쳤어 미쳤어.
두 번째, 두 번째.
오케이 오케이. 이, 이게 일 단계.
두 번째, 두 번째.
어, 두 번째. 바닥 쓸기. 어허!
와, 엇박, 엇박 넣었어, 이번에는.
어, 어때, 어때?
어, 어, 엇박 엇박.
이야, 느낌 있어요, 느낌 있어요.
느낌 있어, 느낌 있어? 어.
천천히 근데 하, 어지럽진 않죠, 그거 할 때.
자, 마지, 어. 어, 되게 어지러워.
아,
어, 나 그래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는지 고민 중이야.
아니, 굳이, 굳이 안 해도 돼, 굳이 안 해도
본인
그래?
돼.
본인이 손 본인이 손이 본인이 손이요.
굳이 안 해도 돼. 어지러우면 하지 마세요. 어, 어지러우면 하지 마세요.
아, 세 번째, 세 번째. 이게 최고 난이도.
이거 그 인생의 루시우 아니냐 티글 덩치가 밝혀졌다.
싸, 쌍베님도 볼래요? 지금 이거 볼래요?
쌍배도 볼래?
헤드 못 맞춰, 헤드 못 맞춰.
헤드 한번 맞춰봐.
어.
오, 오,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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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,
이거 뭐야.
오, 어, 아니, 아니, 왜 갈려다 말어?
어때, 어때, 어때?
왜 갈려다 말어?
아니, 잠깐만.
어때?
아니, 왜 갈, 오, 갈려다 말어, 갈려다 말어.
난이도 있지? 어, 괜찮지?
그러니까, 그거, 그 짤, 그 짤 생각나는데?
예, 어.
뭐?
아니, 어, 그니까 그거, 그, 그 스피드, 스피드 왕 루시우.
어. 던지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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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
아, 그지? 그거 생각나지, 그거.
그니까 갈듯 하면서 안
축지법, 축지법.
던지까.
가고, 어?
축지법.
오.
어, 괜찮지?
오.
아니, 고수인데?
어.
어.
아니, 나도 할 줄 모르는 건데, 저거는?
이거 유튜브에서 봤어. 일 번이 와리가리 무빙. 자. 어.
와. 야, 근데,
자, 이 번이 바닥 쓸기. 어.
아니, 바닥 쓸기는 밴하고 일 번만 하죠.
아, <laughs> 바닥 쓸기 별로야? 아, 이거, 이거 괜찮은데?
<laughs> 바닥 쓸, 바닥 쓰기 효율이 별로인 것 같아요.
이게 바로 강윤철식 루시오
아, 별로야?
그, 제가
알았어.
물음표 물음표.
쳐다볼 때 효율이 별로인 것 같아요.
그 다음에 마지막 축지법.
예.
어, 어, 이거 내가 어디게?
예, 툭 집어.
내가 어디게?
아니, 근데, 이동, 이동을 안 하는데요?
<laughs>
<laughs> 잠깐만.
아, 이게 약간 왔다 갔다 하는 거야.
아니, 이동을 안 하는데?
예. 아니, 오히려, 오히려 좋아. 오히려 당황할 거야.
오히려 좋아.
상대방이 당황할 거야.
괜찮지, 괜찮지, 우유 괜찮지?
<laughs> 웃기네.
어.
준비됐다, 준비됐다.
아니, 이거 무조건 당황한다. 이거 무조건 당황한다.
어, 무조건 다가간다, 무조건 다가간다.
어.
자, 힐 받으러 오세요. 지금 잠깐 왔어요, 힐 주러.
소전 반.
또 좀 봐줄게, 또 좀 봐줄게.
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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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
뽕라인 밀었어. 나 죽었네.
화물 잘 밀었다 그래도.
보여주나? 왜 보여주나? 보여주나? 보여주나?
피, 피만 넣어줘. 피만 넣어줘.
보여줘? 보여줘?
나 살아감, 나 살아감.
해줘? 해줘? 해줘?
보여줘? 해줘? 해줘?
야, 나 뒤에, 쟤 뒤에.
해주나?
나이스! 비트 차면 시원하게 써버리세요 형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영컷, 영컷, 명 잘랐어.
비트 구십오, 구십육.
해주네.
해보자, 해보자, 해보자.
컷!
나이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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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플래리 컷, 플래리 잘랐어.
야 화물 화물.
화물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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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절, 라인 조절, 라인 조절.
라인 하나 라인 하나.
화물 어딨냐? 화물 잃어버림.
어, 저 여기, 여기 있어요.
어,
아, 거기구나. 아, 거기까지 갔어, 화물?
밀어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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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놨어.
자, 비트온.
저쪽 이번에 초월 쓰고 다이브 할 거거든요.
어.
그러면은 저희도 그냥 공 맞춰 쓸게요.
확인.
부터 밀자.
음.
저 다리 아래 밀면은 밀었다고 신호 드릴게요.
아냐필.
어 뭐야?
저 건물 안에 누구 있고?
아니, 아니, 아니.
나이스, 류재현
잘랐다, 잘랐다, 잘랐어.
오케이, 나이스.
Nice, nice, nice.
컷.
가자, 가자, 가자.
자리야
이거 그냥,
나, 나 이거 부활 못하게,
주방 다 없어.
이거 그냥 앞에 정리 다 하자.
부활 못하게 막을게, 부활 못하게 막을게.
이거 앞에 정리 다 하자. 이거 앞에 정리 다 하자.
이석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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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석했어.
밀면서 앞에 정리 다 하자.
나이스.
앞에 정리 다 하자. 앞에 정리 다 하자. 이거 나 죽어도 돼.
앞에 정리해. 나 화물 밀고 있을 테니까.
이거 밀어봐. 앞에 밀어봐.
테레 돈다, 테레 돈다, 테레 도는 거 내가 잘라줄게.
살릴 수 있.
어, 트레 돌, 오케이, 나이스.
예예예. 예.
아, 못 살린다.
그래, 점멸 다 썼다.
테레 돌고 있어, 테레 돌고 있어.
점멸 다 썼다.
오케이.
트레 컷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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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힐 빡세게 돌리고.
어, 나 힐 빡세게 돌리고 있어. 치유 토템 중.
오케이. 뒤에 트레이서 일 층 킥방.
못 봐요, 못 봐요, 간불러.
오케이.
내가 같이 봐, 같이 봐줄게.
괜찮아, 괜찮아.
갈게, 갈게.
어.
철수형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이제
철수 보고 있어, 철수 보고 있어, 철수 보고 있어. 철수 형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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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 쳐, 벽, 벽 끼고, 벽 끼고, 벽 끼고, 벽 끼고, 벽 끼고, 벽 끼고.
무빙 존내 치는 중. 도리도리 무빙. 벽 끼고.
오케이.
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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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, 이제 한 대.
아, 까비.
어.
갈게, 간다, 간다, 간다.
보여줘!
어, 트레이서가 나한테 왔어, 얘들아.
어, 못 보는 중.
어, 나 뭐, 나 머리 흔드는 중.
우리도 뒷라인 다 잡는 중. 우리도 뒷라인 다 잡는 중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그럼, 그럼 돼.
철수 빡해요, 빡해요.
다시 가는 중.
철수, 철수 빡해요.
철시우, 철시우 왜 살아있어? 왜 살아있어, 철시우?
살아있지, 살아있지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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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회피기동 배웠으니까.
왜, 왜 살아있어? 왜 살아있어?
회피기동.
아니, 우리 저거임. 기술 아는 사람임.
와, 철, 철시우 왜 살아있어?
즉지뻐.
<laughs>
<laughs> 이거 공부하면은 살 수 있어.